내 돈 더 나간다고. 2026년 실손보험료 역대급 인상 시작. 2026년 실손의료보험료가 평균 7.8% 인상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특히 4세대 실손보험 가입자분들은 20%대가 넘는 높은 인상률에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생명보험 및 손해보험협회에 따르면 내년 실손의료보험의 전체 보험료 평균 인상률은 약 7.8%로 산출되었습니다. 이는 최근 5년간의 평균 인상률 연 9.0%보다는 약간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인상률은 세대별로 큰 차이를 보입니다. 1세대 가입자는 3%대, 2세대는 5%대 인상이 예상되며 3세대는 16%대, 그리고 4세대 실손보험은 20%대가 오르게 됩니다. 현재 판매되는 실손보험은 4세대이므로 가장 많은 가입자분들이 높은 인상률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험료 인상은 주로 손해율의 세대별 격차 때문입니다. 2025년 3분기 누적 기준 위험 손해율을 보면 1세대는 113.2%, 2세대는 112.6% 수준인 반면 3세대는 138.8%, 4세대는 147.9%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후속 세대로 갈수록 보험료 대비 보험금 지급 부담이 상대적으로 더 크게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새로운 세대의 실손보험일수록 보험사의 재정 부담이 커져 보험료 인상 압박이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또한 위험보험료가 차지하는 비중도 1세대는 30%, 2세대는 46%였으나 3세대는 15%, 4세대는 9%에 그쳐 이 부분에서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가입자에게 이 평균 인상률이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부담하게 될 보험료 조정폭은 각자의 보험계약이 갱신되는 시점에 보험사가 발송하는 보험료 갱신 안내장을 통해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상품의 갱신 주기, 종류, 가입자의 연령과 성별, 그리고 각 보험사별 손해율 상황 등에 따라 개별 가입자에게 적용되는 인상률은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본인의 안내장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가오는 2026년 실손보험료 인상에 대비하여 미리 자신의 실손보험 세대를 확인하고 갱신 안내장을 면밀히 검토하는 현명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